어, 여론조사에서 김건희 특검법 찬성이 칠십 퍼센트지 않습니까? 그럼 이거를 의석수로 환산하면은 이백십 석이에요.
네.
그러니까 지금 이백십 석으로 통과가 돼야 될 게 의석수가 부족해서 백팔십 석으로 통과가 안 됐으니까 부결되면, 재의결이 부결되면은 이재명 대표는 이백십 석을 요구해야 되는 거거든요.
네.
그 이백십 석을 차지할 정도로의 준비를 하고 있어야 되는 거죠. 그 부분에 대해서는.
그, 근데 이제 종합적으로 보면 지금 현재 민주당의 지도력, 이재명 당대표의 리더십 이런 것들을 봤을 때 정말 국민들의 여망을 끌어모아서 하나로 응축시켜서 제대로 싸울 수 있느냐 없느냐에 대해서 변 대표는 솔직히 어떻게 생각하세요? 할 수 있다고 봅니까? 이재명 대표가?
아니, 지금 이게, 이게 나중에 번질까 봐 그런데 지금 일단 병립형을 얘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
당 지도부가.
예.
병립형 얘기할 때 이 최병천 씨가 결국 그런 얘기까지 했는데 병립형을 처음 주장했던 민주당이 생각보다 지금 약하다. 그러니까 윤석열을 싫어하는 사람은 많은데 그건 칠십 퍼센트죠. 근데 그중에 민주당 지지하는 사람 삼십 퍼센트밖에 안 되기 때문에 양당 지지율 따지면은 지금 엎치락뒤치락 하거든요. 그래서 민주당이 크게 이기지 못하기 때문에 병립형으로 회귀해서 일단 민주당이라도 먹고 살아야 되겠다 그 논리란 말이에요. 그러면은 김건희 특검법을 이백십 석으로 통과하겠다는 이 말 자체를 하면 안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거 원천 불가능한 거 아닙니까? 그러면은 김건희 특검법 통과시키고 윤석열을 퇴진을 바라는 국민의 칠십 퍼센트는 민주당을 택하면 안 되는 거죠. 싸우지 못하는 정당에다가 왜 표를 줍니까? 그렇게 되면 새로운 세력이 올라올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제가 오늘 오후에 긴히 확인한 내용으로는 어, 연동형으로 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의견이 있어서 이제 병립형으로 갈 수 있다 아니다 이것은 민주당 내에서는 어느 정도 정리가 되는 것 같고 결국 선거법 협상은 연동형으로 가서 지금 현재 상황에서는 병립형으로 돌아갈 수 없다. 그렇다고 해서 연동형을 보완할 수 있느냐 이것도 없기 때문에 지난번 비례대표 선출 방식을 그대로 갈 수밖에 없는 거 아니냐라고 제가 오후에 이제 얘기를 들었는데 이제 그렇게 보면 오히려 공간이 좀 더 넓어져서 어, 비록 위성정당이라는 제도가 갖는 한계에 많은 비판이 있긴 하지만 오히려 이백 석이라고 하는 그 목표를 향해서는 좀 더 움직이기 좋은 공간이 그러니까요.
연동형이 이백 석 가긴 더 유리한 제도이기 때문에 이제 그걸 바꾸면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애초에 그걸 바꾸면 뭐 안 하겠다는 얘기니까.
네. 네. 이제 그런 것들이 오늘 오후에 들리더라고요.
저는 이제 선거 제도와 관련해서는 저도 이제 병립형으로 회귀하는 것은 맞지 않다라는 생각이 명확한데요. 다만 현행 연동형으로 그대로 갈 거냐, 이거는 여야가 합의가 안 되면 그냥 가는 거예요. 제도가 지금 확정되어 있기 때문에.
네.
그래서 저희들이 사실 작년 올해 뭐 국회에서 전원위원회를 통해서도 선거제도 개혁 이야기를 했단 말이죠. 그리고 이 선거제도 개혁에서 뭐 소수 정당의 원내 진입을 보장해주면서 다당 연합 정치를 만드는 것도 매우 중요한 선거개혁 과제이기도 하고, 또 하나는 이제 선거제도 개혁의 포인트 중 하나는 지역주의를 극복하는 고민이었거든요. 저는 이제 그러한 입장에서 봤을 때 어, 연동형으로 가는 것만 있는 것이 아니고 권역별 비례제 같은 이러한 조금이라도 지역주의를 극복할 수 있는 새로운 선거제도의 반걸음을 나가는 이러한 선택지도 지금 이제 필요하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자, 다음에 기회가 있을 때 선거제도는 다시 한번 더 논의를 네. 하기로 하고, 지금은 이제 제이 대통령 거부권 이후에 국회에서 재의결을 할 경우 이것이 어떤 정국 상황이 벌어질지 토론하고 있는데요. 제가 좀 구체적으로 변 대표한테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자, 이번에 통과했던 특검법이 백팔십 표인데 재의의결을 시도했습니다. 그러면 민주당 쪽에서 보면 백팔십 석 밑으로 떨어지지 않으면 결국에는 국민들이 총선에서 심판을 해달라 이렇게 요청할 수 있고, 정말 민주당이 표 관리를 잘못해가지고 백팔십 석 이하로 떨어지면 오히려 총선에서 지금 국민의힘을 심판하는 이런 동력이 떨어질 수 있는데, 기준을 이백 석이 아니라 백팔십 석 기준으로 보면 어떻습니까?
근데 백팔십 석은 의미, 의미가 없죠.
네.
이 김건희, 윤석열을 제거해달라는 국민의 입장에서 볼 때는 백오십 석이고 백팔십 석 아무 의미가 없는 거죠. 그거는. 이백십 석 최대, 이백 석을 유지하기 때문에 저는 민주당의 모든 전략은 이백 석을 놓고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그러니까 자기들이 과반했다, 백오십일 석으로 이겼다, 그게 승리인가요?
그러면은
백팔십 석, 민주당이 백팔십사, 민주당이 백육십구 석인가요? 지금 다 나가서 하여튼
백육십팔 석.
백육십칠
그렇잖아요.
예.
석입니다. 예.
그러면 백오십일 석 하면 민주당이 이긴 거란 말입니다.
예.
그게 백오십 석도 안 되고 백오십 석도 안 되고 이백 석을 해야지만 이긴 범민주진영이.
그러니까 재의결할 때 이번에 다음에 총선이 예.
예. 그러니까 재의결, 재의결할 때 만약에 지금 저 지면은 그 이백 석을 요구할 수 있어야 되는 거지.
예. 예.
그냥 재의결 부결됐으니까 그냥 끝난다. 이건 안 되는 거죠.
자, 혹시라도 그러면 지금 현재 상태에서 재의결을 하는데 공천이 확정되지 않았습니다.
예.
그런데 재의결은 이제 비밀투표로 하게 됩니다. 그 경우에 혹시라도 지금 백팔십 석이 넘어서서 백구십구 석까지 갈 가능성도 있다 없다, 이, 이 부분은 어떻게 보세요?
근데 이제 그게 이제 안 들어올 테니까. 오늘도 안 들어오지 않았습니까? 아.
아, <clears throat> 들어오지 않고 아예 집단적으로 이제 퇴장을 해버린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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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안 들어오기 때문에.
근데 더 가버리면은 누가 찬성하러 더 간지 다 표가 나기 때문에 공천이 끝나지 않은 상태에서 백팔십 석 이상을 받기는 어렵다 라고 봐야 됩니다.
그러면은 똑같은 문제가 공천 탈락한 사람이 국힘 소속이었는데 본인의 결격 사유에 의해서 어찌됐든 당에서 공천 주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제가 당당하게 들어가서 <laughs> 표결을 한다. 이런 것도 현실적으로는 좀 어려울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지금 영남권에서 한 사십 석을 나뉜다는 거 아닙니까?
예.
그러면 그 사십, 사십 석이 그냥 가만히 있을 사람들이 아니란 말이에요. 그러면 하나의 정당 비슷한 걸 만들 거란 말이에요.
예.
그 정당에서는 윤석열 정권 타도가 아마 지금 민주당보다 더 세게 들어갈 거예요. 이거는 원래, 원래 어떤 전쟁이든 내전이 더 살벌하거든요.
예. 예.
그럼 당연히 <laughs> 제일 쓰기 좋은 무기인 김건희 특검법을 당론으로 찬성해버리겠죠.
분당이 되지 않은, 그러니까 사실상 분당 상태에서 거기에서 새로운 이제 교섭단체가 구성이 되고, 우리는 그러면 당론으로 이번에 찬성할 테니 국민의힘을 찍어줄 게 아니라 개혁신당을 차라리 찍어달라.
분당이 대상 거의 사실상 분당돼버리면요. 예. 그냥 당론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냥 그대로. 예. 아마 민주당보다, 민주당보다 더 세게 밀어붙여가지고
그럴 수 있겠죠.
예.
김건희, 윤석열이 싫어서 지지하는 민주당 사람들 표를 얻으려고 그러겠죠.
네. 자, 거꾸로 질문을 좀 드리면, 그러면 한동훈 장관이 지금 한 칠십 명 정도로 지금 뭐 예측이 되고 있더라고요. 뭐 비서관 출신이나 장차관 출신, 검사 출신들이 다음에 공천을 받을 것이다라고 하는데, 아예 이번에 대통령으로부터 받았던 임무가 특검법 막는 것이 제일 중요하니까 오히려 검사 공천하지 않고 지금 현재 국회의원들 다수를 공천하면서 이 상황을 최악의 경우에 막는 것이 목표다. 그래서 검사 공천을 배제하고 다선 중진 또는 초선 의원들 그냥 공천 주자, 이런 상황은 좀 제가 상상하면 안 됩니까? 권 부의장.
아, 이거는 우리 정치 천재한테 한번 물어보자.
오케이, 정치천재인
<laughs>
<laughs> 이거 좀, 좀 깊은 문제여서 그런데,
변 대표 어떻습니까? 그래서 왜냐면 아까 말씀 중에 우선순위가 지금 김건희 여사를 어떤 식으로 철옹성처럼 막는 것이 중요하고 총선은 오히려 후순위라고 했기 때문에 아예 공천이고 뭐고 다 치우고 지금 현재 국회의원들 그냥 공천 주고 특검법 막자, 이렇게 갈 수 없냐는 겁니다.
근데 이미 이 인요한 위원장이 들어와서 이 나가라고 그렇게 협박을 했잖아요.
예. 네.
나가라. 근데 결국은 진짜 한 명도 안 나가고 나중에, 나중에 결국 조중동까지 움직이고 윤석열을 직접 움직여서 장제원 하나 지금 불출마시킨 게 답니다.
네.
김기현 출마 준비하고 있고 영남권 사람들 어느 누구도 불출마 선언 안 했기 때문에 여기서 이미 금이 가버렸어요. 신뢰성이 무너졌고 양자 간의 신뢰성 깨졌다는 얘기는 윤 대통령도 영남권 얘네들 언제 어떻게 상황 바뀌면은 특검법 문제가 아니라 내 탄핵도 찬성할 수 있는 놈들이겠네? 박근혜 때 했잖아요, 이미.
네.
박근혜 때 있어 이 탄핵 정력이 있고 그걸 발돋움해서 올라온 사람이기 때문에 윤 대통령 자체가 영남권 사람들 안 믿을 거고 영남권 사람들도 봤잖아요. 그렇게 윤석열한테 개처럼 충성했던 김기현, 장제원 날라오는 거 봤지 않습니까? 미쳤다고 충성하냐 말이에요. <laughs> 이건 서로 이제 더 이상 이건 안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지금 이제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대통령의 뜻에 따라서 어떤 경우에도 특검 안 된다. 자, 그래서 국회로 다시 거부권 행사를 하면 국민의힘이 이제 똘똘 뭉쳐가지고 이 문제에 대해서는 전심전력을 다해서 싸워야 되는데, 변 대표 말씀 들어보면 겉으로는 싸우는 척하지만 속으로는 적극적으로 싸움하면 나중에 실제로 본인이 공천 탈락했을 때 다른 데 가서 정책 입지가 상당히 좁아질 우려도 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공천 전에도 사실 대우가 무너질 수는 있어요. 공천 전에도 특히 수도권이 먼저 무너질 수가 있는데 괜히 이거 이 특검법 가지고 이제 재의결을 예를 들면 일월 말이나 이월에 한다 칩시다.
네.
그때 앞장서 가지고 막았다가 본선에 수도권 같은 데 나오면은 이거 찍혀버리잖아요. 그래서 어 공천 뒤에 탈락자들을 모으는 수도 있는데 실제로 만약에 한동훈이나 윤석열 대통령이 컨트롤 잘못하면은 공천 전에도 수도권 중심으로 먼저 대우가 무너질 수가 있죠.
네.
현재 수도권 국회의원 열여섯 명까지 알고 있거든요. 열여섯 명인가?
예, 예.
저는 정치공학적으로는 우리 변 대표님 말씀이 되게 이제 공감이 되긴 한데, 저는 현실 정치를 하는 사람이다 보니까 지역을 다니고 국민들을 만나 뵈면 저희 국민들 생각하시는 게 저희들보다 훨씬 더 현명하실 때가 많단 말이에요. 아까 이제 우리 전 대표님 말씀하셨듯이 지금 칠십 석을 물갈이 하겠다라고 공표를 했다가 김건희 특검을 막기 위해서 그대로 다 공천을 준다. 이렇게 국민의힘이 한다 그러면 저는 국민의힘 해산해야지 그게 <laughs> 여당으로 대한민국 정치 발전이나 국민들에게 보험될 가능성이 있냐라는 생각들을 국민들이 하실 거다 싶은 생각.
어, 제, 제가 방.
한 수로 말씀드리면은.